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일교회 목사님의 주일 오후 예배 설교, 청년 예수, 서른 살, 새롭게 다시 시작하다 이걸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녹취록이랑 분석 자료를 같이 보면서요. 예수님이 서른 살에 공생애를 시작하신 게 아시다시피 그냥 시간만 흐른 게 아니잖아요. 그 의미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음, 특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는지 좀 파헤쳐 보죠.
네, 안녕하세요. 이 설교가 참 흥미로운 게 예수님의 서른 살이라는 시점에 딱 집중을 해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 특히 청년들이 겪는 어떤 불안이나 고민들 있잖아요. 거기에 대한 성경적인 답, 또 희망을 제시하려고 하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맞아요. 그냥 뭐 이론적인 얘기가 아니라 실제 삶에서 어떻게 시작할 거냐 이걸 다루는 느낌이었어요.
그렇죠. 핵심은 그거예요. 진짜 새로운 시작이라는 게 뭐 나이나 환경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어, 중요한 건 세 가지인데 첫째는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가. 이 정체성을 딱 잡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세상의 유혹들. 이게 만만치 않잖아요. 여기에 단호하게 맞서는 거. 마지막으로는 그저 나 혼자 잘 사는 게 아니라 약한 사람들을 품는 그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실제로 살아내는 것. 이 세 가지에 달려 있다고 강조하시더라고요.
아, 설교 시작할 때부터 분위기를 딱 잡으시더라고요. 그 베드로 얘기하시면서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선 것처럼 우리도 좀 부족해도 작은 예수로 살자 이런 소망을 나누면서요.
네네, 맞아요. 그렇게 청중들의 마음을 먼저 열고 예수님께 집중하게 만들고 나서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 그러니까 예수님이 서른 살쯤 가르치기 시작했다는 그 구절로 딱 들어가는 거죠.
분석 자료 보니까 그 시작 부분이 되게 중요했다고 평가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인상적이었던 게 도종환 시인의 시나 아니면 김광석 씨 노래 있잖아요. 서른 즈음에 이런 걸 인용하시면서 아, 오늘날 청년들이 겪는 현실적인 어려움에 공감하려고 많이 애쓰셨어요. 뭐랄까, 아무리 노력해도 상황이 잘 안 바뀌는 것 같고 스펙 쌓느라 지치고 미래는 불안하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도전하려는 마음마저 좀 사그라드는 그런 안타까움이요.
아, 맞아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공감이 느껴졌어요. 이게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 이야기라는 걸 좀 보여주려고 하신 것 같아요.
그쵸. 예수님 시대도 사실 만만치 않았잖아요. 로마 압제도 있었고 종교적으로도 형식주의가 심했고 굉장히 암울한 상황이었는데 예수님은 거기서 좌절한 게 아니라 새롭게 시작하셨다. 이 점을 목사님이 강조하시는 거죠.
네. 그럼 그 새로운 시작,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가? 그 방법에 대해서 설교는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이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목사님은 그 방법을 아주 명확하게 음, 세 단계로 나눠서 설명하세요. 첫 번째 단계가 뭐냐면 하나님의 음성 듣기. 그러니까 자기 정체성을 딱 세우는 거예요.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세례 받으실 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리잖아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이 음성이 모든 시작의 근본 동력이라는 거죠.
아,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먼저 깨닫는 거군요.
네, 맞아요. 이른바 대신 관계라고 하죠. 이게 우선이라는 거예요. 세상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지 그 시선으로 나를 보는 게 첫걸음인 거죠.
그게 참 요즘처럼 자존감 문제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은 시대에 중요한 메시지 같아요. 분석 자료에서도 그 부분을 지적하더라고요. 자, 그럼 정체성을 확인했어요. 그 다음은 뭔가요?
유혹을 이겨내는 거예요. 누가복음 사 장에 보면 광야에서 시험 받으시는 장면 나오잖아요.
아, 네네. 그 유명한 세 가지 시험이요.
그렇죠. 돌로 떡을 만들라는 어떤 물질적인 유혹, 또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보라는 뭐랄까 명예나 과시욕에 대한 유혹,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탄에게 절하면 천하 만국을 주겠다는 권력에 대한 유혹. 목사님은 새로운 시작에는 반드시 이런 세상적인 가치들의 유혹이 따라온다고 봐요. 그리고 이걸 단호하게 거부해야만 진짜 제대로 된 길을 갈 수 있다고 아주 강하게 말씀하시죠.
음, 그냥 단순히 거부하는 걸 넘어서서요.
네, 여기서 더 나아가서 요즘 교회가 어쩌면 이런 물질주의나 어떤 힘을 추구하는 경향에 좀 빠져 있는 건 아닌지 그런 비판적인 성찰도 같이 촉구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렇군요. 단순히 유혹을 피하는 걸 넘어서 뭔가 좀 더 적극적인 가치를 추구해야 할 것 같은데요. 마지막 단계는 뭐였죠?
정확해요. 세 번째 단계가 바로 하나님 나라 품기입니다. 그냥 유혹만 이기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공생애 시작하시면서 선포하셨던 그 하나님 나라의 가치 있잖아요. 그걸 적극적으로 살아내는 거 말하는 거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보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이 말씀처럼요. 세상 기준으로는 좀 변두리에 있는 사람들, 가난하고 소외되고 억눌린 이들을 품고 섬기는 것. 이게 진짜 새로운 시작의 모습이라고 선언하시는 거예요.
아, 거기서 그 드라마 나의 아저씨 비유를 드신 게 참 인상 깊었어요.
네, 맞아요. 그 드라마 속 인물들이 서로의 어떤 상처나 아픔을 보듬어주면서 관계를 맺잖아요. 그런 모습이 뭐 거창한 구호가 아니라 실제 우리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살아낼 수 있는지 그걸 좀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예시라고 설명하시더라고요.
네, 정말 팍팍한 현실 속에서도 서로에게 작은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주는 그런 관계의 소중함. 아, 그게 어쩌면 하나님 나라 가치의 한 모습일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분석 자료에서도 이 설교가 단순히 위로만 하는 게 아니라 명확한 성경적 방향이랑 희망을 잘 제시했고 또 대중문화를 잘 활용해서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했다고 높게 평가하더군요. 자, 그럼 이 설교 전체를 통해서 우리 청취자분들께 또 우리에게 주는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는 뭘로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음, 한 네 가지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우리 삶에서 진짜 변화, 새로운 시작은 어떤 외부 조건이 바뀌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존귀한지 그걸 발견하는 데서 시작한다는 거고요.
둘째는 세상이 계속 유혹하잖아요. 더 많이 갖고, 더 높아지고, 더 힘을 가지라고. 그런 물질, 명예, 권력의 유혹에 대해서는 계속 분별하고 단호하게 아니오라고 말해야 한다는 어떤 경고. 셋째는 우리의 최종 목표가 그냥 세상에서 성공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약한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을 품어 안는 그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우리 일상에서 살아내는 것. 이게 우리의 사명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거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
마지막으로는 현실이 진짜 어렵고 좀 막막하게 느껴질 때가 많잖아요. 그래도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나에게 주신 약속이 있다는 걸 믿고 용기를 내서 다시 나아가라는 그런 따뜻한 격려이자 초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이 설교는 뭐 나이가 어떻든 지금 내 상황이 어떻든 상관없이 하나님 안에서는 언제든 새롭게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를 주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그 사랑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또 세상의 잘못된 가치들에 저항하고 그리고 낮은 곳을 향하는 그 하나님 나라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 어쩌면 이게 서른 살 청년 예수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길이고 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어떤 소명이자 도전이 아닐까 싶네요.
맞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내 삶에서 새로운 시작을 가로막는 오늘 당장 내가 맞서야 할 유혹은 구체적으로 뭘까? 그리고 내가 품고 실천해야 할 그 하나님 나라의 모습은 내 일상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을까? 이 질문을 한번 마음에 품고 오늘 하루를 지내보시는 것도 이 설교가 우리에게 남긴 의미를 더 깊게 새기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